향기와 음악이 흐르는 곳, 6시의 꽃가람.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저는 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기력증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힘이 다 빠져버린 것 같은 기분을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것에만 집중하는 날을 정한답니다. 그렇게 쉬고 나면 다시 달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마치 배터리가 다 닳은 휴대폰처럼 전원이 꺼져버린 것 같은 기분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스트레스로 인한 무기력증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휴식, 힐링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곤 합니다. 힐링이라는 키워드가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는 것도 많은 분들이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주는 저희 UBS 라디오의 보이는 라디오 주간으로 꽃가람이 그 마지막을 장식하게 됐는데요. 이 라디오가 여러분의 지친 일상에 잠시나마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플라워 테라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플라워 테라피는 꽃을 이용해서 감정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스를 극복하게 도와주는 방법입니다. 꽃을 감상하는 것뿐만 아니라 꽃을 가꾸거나 마시고 먹는 모든 활동이 해당돼요. 단순하게는 꽃에 물을 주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부정적인 감정들을 해소할 수 있어요. 제가 주로 이용하는 방법은 향을 이용하는 건데요. 저는 꽃의 가장 큰 특징이 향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은 계속 스트레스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향기로는 라벤더 향을 추천해 드릴게요. 특히 스트레스로 인해서 불면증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향입니다. 아주 거창한 활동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단지 좋아하는 색의 꽃을 보는 걸로 우울했던 기분이 좋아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여기는 6시의 꽃가람. 저는 여러분의 플로리스트 김예진입니다.
길었던 너의 하루를 전부 듣고 싶어. 널 걱정하는 내 맘을 넌 알지 못할게. 당연해. 너에게 써주고픈 드라마 감춰진 너의 별빛을 너는 알았으면 해. How about you? Would you tell me? 너의 하루가 궁금해. I was like you, you were like me. 힐링이 넌 필요해. 영화를 보러 갈까, 맛집으로 떠날까. 전부 고민된다면 그냥 별이나 보러 갈까. Shall we dance? 석양빛 너머의 언덕을 올라서 Shall we dance? 둘만의 영화의 한 장면을 남겨. 달빛을 조명으로 널 위한 무대를 짓고서 Shall we dance? 둘만의 영화의 한 장면을 남겨. Oh.
어딘지 모르게 축 처지는 내 맘을 늘 먼저 알아주는 너, yeah. 별 볼 일 없던 하늘에 진한 보라색 노을이 번져. You look into my eyes, 넌 또 내게 물어봐.
How about you? Would you tell me? 너의 하루가 궁금해. I was like you, you were like me. 힐링이 난 필요해. 영화를 보러 갈까, 맛집으로 떠날까. 전부 고민된다면 그냥 별이나 보러 갈까. Shall we dance? 석양빛 너머의 언덕을 올라서 Shall we dance? 둘만의 영화의 한 장면을 남겨. 달빛을 조명으로 널 위한 무대를 짓고서 Shall we dance? 둘만의 영화의 한 장면을 남겨. Oh. 달빛을 조명으로 널 위한 무대를 짓고서 Shall we dance? 둘만의 영화의 한 장면을 남겨.
당신만의 플로리스트.
그럼 오늘 받은 사연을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스트레스 문제 때문에 고민입니다. 제가 성격이 예민한 편이 아니어서 그런지 어떤 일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깨닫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스트레스가 꽤 많이 쌓였을 때 속이 안 좋거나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때로는 몸살을 앓기도 해요. 그러면 그제서야 아, 내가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구나 하고 깨닫곤 합니다. 제 성격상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몸이 아프니까 활동을 하는데 지장이 생겨서 곤란해요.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거라고 하던데 스트레스의 원인도 해소 방법도 도저히 모르겠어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더 얘기해 볼게요. 제레미 주커의 Always I Will Care.
Driving down the interstate, I've never felt so far away. Leaving hardly hurts at all. I'm sorry that I never call. Often I get exhausted, trying regardless to be enough. Is it selfish not to be selfless when all I can help is to open up? I'll be better than I was before, despite every text of yours ignored. Will you call me still just to hear my voice? I swear, always I'll care. I'll flipping through our photographs. Those moments never seem to last. Listening to self-control. There's feelings that you'll never know. Leave me, it's never easy. I've had a lifetime to be alone. If you let me, when it gets heavy, no, I'll never let you be all alone. I'll be better than I was before, despite every text of yours ignored. Will you call me still just to hear my voice? I swear, always Always, always, I'll care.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건 살아가면서 필수적인 일인 것 같아요. 감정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사연자분처럼 스트레스로 인해서 몸이 아프거나 하는 일은 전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요즘 사람들이 갖고 있는 병은 대부분 스트레스가 원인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제 생각엔 스트레스의 이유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차근차근 돌아보면 내가 어떤 감정을 갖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떤 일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도 깨닫게 될 거예요. 원인을 알았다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운동을 할 수도 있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잠을 잘 수도 있죠. 또는 아예 스트레스의 원인을 찾아 직접 해결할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방법이 맞는지는 사람마다 다 다를 테니 시행착오가 있겠지만 이런 방법을 꼭 찾으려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어요. 본인도 느끼고 있겠지만 스트레스를 잘 해결하는 능력이 일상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물론 그걸 찾는 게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지만 저는 그 혼란스러운 시간들도 유의미한 시간이 될 거라는 걸 믿어요. 그럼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선재의 홈댄스.
Too many thoughts in my head. Who cares, man, nobody. 나만 눈을 감고 있나 봐. 그 정반댈 수도. Make me stand up. I know what I have to do, but 몸이 굳은 건 내 머리 탓인가? I know what I have to do, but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럴까? Middle of the 나만 자꾸 흔들어져 문화 옆으로. Joining me 조용히. Come here and dance with me.
차분히 Would you dance with me? I'm in my home, yeah. Don't take me out 나의 세상에서. Who cares me? 어차피 nobody. I'm in my home. 괜찮아 눈만 뜨면. Dancing. I'm in my room, baby. Party in my 저 밖은 나랑 안 어울려. 움직여 home dancing. I'm in my room, baby. Party in my 저 밖은 나랑 안 어울려. 여기가 바뀔 수도 좀 더 깊이로. Who cares about me? About me. Would you dance with me? I'm in my home, yeah. Don't take me out 나의 세상에서. Who cares me? 어차피 nobody. I'm in my home. 괜찮아 눈만 뜨면.
작은 꽃 하나, 짧은 글 하나. 오늘 추천해드리고 싶은 꽃은 메리골드입니다. 메리골드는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이라는 꽃말을 갖고 있어요. 물론 이 꽃말은 만수국의 꽃말인데요. 천수국의 꽃말은 이별의 슬픔이란 뜻입니다. 천수국은 크고 둥근 볼 모양으로 피는 꽃이고 만수국은 작고 납작한 모양으로 피는 꽃이에요. 이 꽃은 뷰티 인사이드라는 드라마에서 등장해 한때 꽃말에 대해서 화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 개인적으로 이 꽃말이 저한테는 안정감을 주더라고요. 우리는 모두 행복하기 위해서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괴로운 일이 있더라도 사연자분은 반드시 행복할 거라고 말해드리고 싶어서 꽃을 골라봤습니다. 조금은 이상적이고 단호하게 들릴 수 있지만 그렇기에 위로가 되는 꽃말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도 앞날을 장담할 순 없지만 반드시 라는 수식어가 붙는 무조건적인 위로도 한 번쯤은 받아볼 수 있잖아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이어갈게요. 권진아의 위로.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 세상과 다른 맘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대가 나는 정말 좋다. 나를 안아주려 하는 그대 그 품이 나를 잠재우고 나를 쉬게 한다. 위로하려 하지 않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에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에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에 그대가 있다. 그댄 나의 미래다. 나와 걸어주려 하는 그대 모습이 나를 웃게 하고 나를 쉬게 한다. 옆에 있어주려 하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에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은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에 그대가 있다. 그댄 나의 미래다.
최선을 다한 시간들에는 최선을 다하지 못한 자신을 자책했던 그 시간까지 포함되어 있으므로 의심하지 말 것. 당신은 충분했다. 오늘의 작은 한마디는 안녕, 소중한 사람이란 책에서 나온 구절이에요. 사연자분이 어떤 점에서 스트레스를 받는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잘하고 싶은 마음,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에서 나온 게 아닐까요? 그래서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스스로를 믿어주세요. 우리는 스스로를 가장 잘 알고 있고 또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날 믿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도 날 믿어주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 조금 자신감을 가져보는 건 어떠세요? 최선을 다했다는 사실과 좋은 결과는 항상 같이 오진 않아요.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더라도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만으로 오늘 당신의 하루는 충분히 빛나고 아름다웠을 거예요. 정말 고생 많았어요. 오늘은 스트레스에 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들이 조금이나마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꽃가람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으니 UBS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오픈 채팅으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정말 사소한 이야기도 좋아요. 사연을 보내주시면 작은 선물도 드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항상 여기서 더 재미있는 꽃 이야기, 예쁜 말들과 좋은 노래들 준비하고 있을게요. 우리 또 만나요. 지금까지 여기는 6시의 꽃가람. 저는 여러분의 플로리스트 김예진이었습니다. 향기와 음악이 흐르는 곳, 6시의 꽃가람. 지금까지 제작의 하인애, 기술의 임채은, 진행의 김예진이었습니다.